어, 여기.
자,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자, 음, 아유, 또 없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미안해서 어떡하나? 어, 또 왔다. 또.
근데 이제 저기 잘 컨트롤 하셔야지.
음.
얘 주워 먹는 거 봐라.
자, 저쪽 baby, baby고, 음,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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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어,
아, no fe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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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아, 어, 어, 이렇게 저 모르니까 던져줘 거기다가.
어, 음. 그럼 한번,
아, 여기, 여기 아래쪽에다.
아이고,
어,
음, 오케이.
어, 조심하라는 거야. 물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어. 어, 먹이가 있으니까. 어, 여기 나무에 많이 있다.
음.
먹이는 내가 줄게.
어휴, 엄마도 왔네, 엄마. 엄마가 막 쫓네, 애들을.
아, 아, baby monkey한테 주라는 게, 음, 조그만 애들은 좀 감당이 되니까 그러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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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몽키 같다, 얘는. 음,
근데 보니까 잘 주워 먹던데? 아니, 그러니까 손바닥에 있는 거 가져다 먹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애기들만 좀 저기.
음,
어. 아, 저 사람 그렇게 하고 사진 찍어주려고 그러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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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진사구나.
있네.
<laughs>
어우, 수컷인데? 어, 눈 마주치지 말라며. 자, 이제 겨우 열 마리밖에,
얘 벌써 가방 손 만지니까.
어, 어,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응.
어, 어이구.
얘 던져줘도 먹나?
음,
아, 손으로 이렇게 주니까 어떤 가이드가 무니까 어, 이렇게 주지 말라고.
아, 던져주래요?
아니, 하는 사람은 어, 저, 어 저렇게 애, 애, 애기들은 그렇게 주고 큰 애들은 좀
음. 조심하라는 거야, 이건. 예.
던져라고.
조심하는 게 좋아요.
음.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응.
여기도 있고.
응.
슬슬 왔어. 음.
자기,
야, 음.
응, 여보야. 얘 오늘 혼자 했다. 내가.
어휴.
음. 먹이를 주고도 겁을 내고서 도망을 가야 되니. <laughs> 음. 없어, 이제 가.
아니, 진짜 다 안 먹었잖아?
다 먹었어.
오, 그래, 그래. 저 껍데기 저거 안 치우네?
음.
<laughs>
자.
고급스러운가 봐.
Dans
Ag, liefie.
음.
Sien.
쳐봐봐.
알았어.
아.
음.
<laughs> 귀엽네.
못 찍었어.
응. 어우, 어. <laughs> 내 손을 잡는 게 사람 애기가 손 잡는 것 같아.
음. 자.
<laughs> 되게 부드러워, 근데 <laughs> 손이 의외로 부드러워.
음.
와, 나 원숭이 손 잡아본 거 처음이네. 응.
음. <laughs>
응. 더 줘, 더 줘. <laughs> 아저씨 더 주세요. 잠깐 끊었다 할게요, 뭐야.
음.
Maar sien, die lekker ding is hier altyd kos vir hulle, sien.
물 빨아먹는 거. 저 물 빨아먹는 거 봐. 저. 어? 아이고, 이거. 음, 괜히 얘들 싸우면 또 내가 새우등이 터진다고.
Engel, kyk sy bene.
와.
Kom hulle. Ja, check daai aap.
En daar is die pak.
Daai aap is massive.
Daar is die leader.
Maar jy kom, daai groter moet check. Nie so naby my kom nie. Nee, gaan. Hier kom 'n groter. Hey.
Net te naby die babietjie kom jy maar.
Chico.
Hierso.
Ja, sy is weer by.
Hierso agter Hoos, is 'n massive een. Hier by Hoos se voete.
Wag ek vir iets gee dat ek net my kamera inzoom, okay?
Hierso sit 'n baby Hoos. Hier soek 'n stukkie.
음.
Hoe kyk dit jy lyk soos wurm.
Ek wil vir die babietjie gee.
Hierdie apies is bro, what?
아, 여기가 수도구나, 여보야.
음.
물 빨아먹는다는 게 그거였구나.
음. 자, 하나 더 드세요.
이거 가져가야지. 이걸 놔. 이거 가져가고. 그렇지. 가, 가. 어? 어? 두 손으로 공손히 가져가야지. 없어, 이제. 없어요. 아주 어린애는 줘도 못 먹네.
응. 음.
이렇게 낯을 가리니까 못 오는 거야.
음, 그런가 보다. 어, 부모가 그렇게 거의 교육을 했겠지.
음.
낯선 사람이 주는 거 함부로 먹지 마. <laughs>
어우, 얘는 한 가닥 하나는데, 홈이. 홈이 한 가닥 해? 자. 아주 한 손으로, 그냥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뭘 줄라고 도망을 가.
애기들은 경계심이 있는 것 같아.
애기들은 진짜 경계하네.
음.
음. 자. 아, 바나나를 봤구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어, 없어. 이제.
바나나를 보니까 바나나 쪽으로.
어.
음. 이거 먹어. 또, 또 있는 거 알았어, 또. 또 있는 거 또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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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야, 뒤에.
뒤에 와 있어?
어.
어우.
자기가 뒷짐 졌었잖아.
음.
모르긴 해도 얘가 채찍었을 것 같은데?
음.
눈이 좋은가 보네. 애기 먹이나 안 먹이나 보자.
음. 애기는 젖을 먹이겠지, 지가 먹고. 저 정도 애기면 먹을 걸 주는 게 아니라 젖을 먹일 거야.
응. 아, 그래도 혹시 봐봐. 애기도 먹일라나. 젖먹이 애기 같긴 한데.
음.
저 혼자 먹어?
혼자 먹고 있어. 어이구, 어이구. 어, 어이구, 어이구. 어우.
뭐 있어? 땅콩?
어.
어, 애기 준다.
에, 안 돼, 안 돼.
여보, 애기 준다.
애기도 줘?
애기 먹인다.
어, 어, 어.
어. 할켰어?
할퀴진 않았는데, 손에, 어.
어, 손에 들고 있었구나. 어. 아우, 귀여워라.
없어, 없어.
아우, 애기 엄청 귀여워. 조그만 해가지고. 아, 세상에. 아이고, 엄마가 애기도 챙기는 것 같아, 느낌이.
음, 어, 어,
응. 이게 바나나란다. 어.
어, 어. 먹어보라고 그러는데, 얘는 엄두가 안 나는 거야, 아직.
음, 그런가?
젖만 먹어봐가지고.
음. 좀 먹이를 줄 때 저기부터 주라 그러더라고.
잊어버주, 잊어버주고, 어, 음.
어, 큰 놈부터 주라 그러더라고.
눈 안 마주치려고 그냥 지나가는 거야. 대들지 마. 우리도 겁이 많단다. 너무 가지 애들도 이렇게
어머나, <laughs> 쟤 저기서 막
매달려 있어서.
저기도 있네.
음. 이를 잡으면 그걸 꼭 먹어야 돼?
음, 음,
끝이야. 없어. 다 줬어 이제.
음, 없어, 없어.
땅콩만 있어 이제.
음, 어,
땅콩 좀 뿌려줘 얘들.
음, 없어.
아우 귀여워라. 귀엽게 엄청 귀여운데 무서워. 바닥에다 뿌려줘.
응, 이렇게. 응, 응.
많이 뿌려줘봐. 한번 얼마나 몰려오나 보게.
미안. 응, 응, 응. 어우, 순식간에 없어졌어.
어? 뭐, 왜 그러지? 여, 여기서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조심해, 조심해.
모르겠어. 응. 어우, 아, 큰 애가 나타나가지고 다른 애들이 겁이 나서 못 오는 거야.
아, 뭔 일 있어, 얘들. 음, 안 오나 보다. 얘 대장인가 보다.
어,
헉, 그런가 보네.
어, 어,
어, 얘들도 서열이 있을 테니까.
음,
음,
별들 다 올라와서,
무서운 맞아. 재밌다. 그치, 반응이 다 이런 게.
음, 음, 아이고, 바나나 주면 그냥 바나나 주네.
음. 바나나도 아껴 먹어. 와, 와우.
가방에 꺼내기도 전에 그냥 빨리 먹고 저것도 뺏어 먹어야지 하는 거야.
Want more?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애들 조그만 애들 주려는 거 그렇게 뺏어가냐, 인마. 성질 부려가면서. 어이구.
먹이 주는 재미가 있네.
음.
지금까지 천백 마리밖에 못 모셔가지고.
한 백 마리 본 거 같지 않아? 여기 나오면서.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 나 깜짝 놀랐네. <laughs>
핥았어?
아니, 아니.
핥았어?
아니, 아니. 밝히지 않고.
자기 주머니에 가방에 땅콩 있어서 냄새나 뭐 맡을 수 있어.
음,
응, 얼른 털든가 해.
음.
아, 진짜 못 내려와.
어이구. 얘가 오니까 또 도망가네. 얘가 오니까.
어, 그래. 내려와.
또 도망가. 또 도망가.
못 내려와.
또 도망가. 얘가 있으니까 결국은 쟤를 주면
응,
쟤는 도망가.
응.
와.
쟤한테 줘봐봐, 그럼.
저기다 한번 줘볼게.
응.
또 못 가. 결국, 결국 도망가.
응.
아,
아니, 쟤한테 저, 앞에다 줘봐봐, 여보야.
어디 갔어?
어느 정도 설인가 보게.
아, 여기 있구나. 어, 겁나. 어휴, 얘가. 얘, 얘 줘야지, 임마. 얘도 먹어야지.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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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자, 이빨을 아주 그냥, 이빨을 드러내네.
빨리 들어가. 들어내기 좀 무서워.
그리고,
아직, 아직, 막 물어.
음,
손으로 잡고 색깔에 가지고.
음, 어이구, 어이구. 자, 또 도망가네. 이거 보고 내려오려다가.